사람들 지금 의사소통할 때 생각하고 말한 게 아니라 말해놓고 <laughs> 생각할 사람들이야.
잡다 죽고 나서 화장하는 거.
<laughs> 아, 뒤에, 아, 배고파, 아, 배고파.
아니라 빌이야, 빌.
아,
빌처럼 자결한 거야.
<laughs> 원정 양류.
애초에 여기 주인공이 누굴까?
이거 원정대, 이거.
아, 탱크가 주인공인가?
아니야, 이거 잡다와 뭐냐, 아침 주스의 어드벤처 타임이야.
<coughs> 어드벤처 타임.
아, 그럼 우리 엑스트라야?
응.
<laughs>
내가 용이고, 니가 개, 아닌데. 용 말고 누가 있지?
검.
아니야, 니가 할머니야, 코끼리 할머니.
<laughs> 사과파이 하나 먹고 갈래?
<laughs> 내가 무지개콘이고, 니가, 뭐야, 그, 코끼리 할머니.
코가손이라고 해요. 사과파이 먹고 갈래? <laughs>
<laughs> 아니야, 니 버블검이야, 버블검.
버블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야, 너 같은 여자 중에 늙은 여자가 좋아, 젊은 여자가 좋아?
오, 이
생각을 해봐.
안녕하세요, 홍씨. 문안 인사 드리러 왔. 오, 세상에. <laughs>
<laughs> 돌아가시게.
잡다와 아침 주스 어드벤처 타임 지금 시작합니다. 도망가!
홍씨,
도망가!
얘가 여자네요.
홍씨 앞에 보고 튀어. <laughs> 탱크가.
잠깐만, 야.
친구 왜 자네가 글로 오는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못 가면 앞에서 탱크 들이닥친다.
<laughs> 우와, 살았다.
잡다야, 빨리 와.
무서울 때는 웃으면 된다고 했어.
활동량 던지고 왔어.
와, 야, 이거
우리 잡다를 기다려야만 해.
무서움이 없어졌군.
와, 저기서 떨어지는데 저만큼이었다나?
가자, 가자, 가자.
대박이네.
<clears throat> 왜 뭉쳐다니니?
<laughs> 이게 안전해.
우와!
물론 뭉치고 살고 흩어지면 죽지만 그건 둘 다 죽어.
그래도 따로따로 다니다가 눈 마주치고 똑같은 장소로 돌진하는 것보단 낫잖아.
뭉쳐도 죽고 흩어져도 죽어 결국.
나 동네북이야, 나 동네북. 미쳤어, 동네북이야, 이거.
<laughs> 저기 인간공이다, 인간공.
잠깐만,
<laughs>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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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4명에서 다굴박 때리면 죽일 수 있지 않을까?
왜 뭐 밑에 뭐가 있어? 어이.
어, 세상에, 가자.
빨리 와, 야들아.
오, 예, 오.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저기 어그로꾼이다, 어그로꾼.
빨리 와.
야, 가자, 가자.
와, 예!
가자.
오, 예, 미타 미안하다.
잡다야, 뒤로, 뒤로, 안 돼. 어, 갇혔다. 어.
야, 이 개새끼야.
잡다야, 미안해.
내가 더 미안해.
잡다야, 미안해. 내 뒤에 탱크가 바로 뒤에 붙었어.
내가 더 미안해.
잡다야.
나 탱크 없어 이제. <laughs>
잡다야.
어,
잡다야.
잡다야 화면이 엄청나게 흔들려.
야, 니들 뭔가 야야야야 얘들아 얘들아 니들 뭔가 너무 훈훈한 데 있잖아.
아, 내 뒤에 탱크 두 마리가 자꾸 떨어져서.
응.
상황을 봐가면서 훈훈해. 상황을 좀 봐가면서 하지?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내 뒤에 탱크 두 마리가 쫓아오는데.
하.
아, 바로 앞에도 있다. 화면이 엄청나게 흔들려.
으아! 드아! 날 불알아 힘을 줘!
아, 얘 떨리나봐. 아! 아!
<laughs> 나 지금 떨고 있니?
응.
<laughs> 지금 떨고 있니?
나 지금 떨고 있니?
얘 지금 떨고 있니? 왜 이렇게 화면이 흔들리니?
너 지금 무지하게 떨고 있어.
<laughs> 야, 진짜 손 달달달달 떠는데.
야, 와, 나 홈루, 아, 일루타. 이 자식 코카콜라 먹고 도망가도록 하지.
<laughs>
번트 한 치는 몰랐지, 이 자식들.
빰빰빰빰빰.
이 자식들, 니들 일루로 던진다고 내가 아웃될 것 같아?
야,
이
아, 잠깐만, 야, 잠깐만.
하지마!
자식들.
야, 이쪽도 하지마!
Thank you! 찼다, thank you!
개새.
좋았어. 누군가에게 어그로가 끌렸나
오, 살았다.
우린 이것을 개이득이라 부르지. 탱크 죽었어? 안 죽었는데? 얘 뭐야?
<clears throat>
야, 얘 더럽게 피가 많네. 이 자식.
나 처먹어, 다 처먹어. 야, 의사 선생님께서 약은 좋다고 하셨어. 살았다. 아이고, 살았다.
잡다를 구하라 캠페인.
야, 니가 그렇게 야구를 잘해?
응, 내가 바로 삼루수야.
옥상으로 따라와. 누가 일루수를 살아남으면 보자.
일루수가
<laughs> 야구 잘하는데.
일루수가 누구니?
일루수가 뭐니?
삼루수가 뭐야? 뭐지, 맞나?
나 통화 왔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금 그러면
너 그러면 있잖아, 망해 우리.
아, 뼈형입니다.
으아, 너 미친 새끼야! 너 미친 새끼야! 너 그러면 안 돼!
한 명, 한 명 뻗어 있고, 한 명 매달려 있고.
야, 오히려 보츠 더 나아, 맨피어보다.
<laughs> 잠깐만, 여기도 있네.
아니, 인공지능은 머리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오, 세상에. 야, 빨리 와, 빨리, 빨리.
아니, 자신이 죽을 수 있는 상황에서 왜 잡다를 구하러 가?
들어오고 있어.
<laughs> 아니,
인공지능 바보야, 뭐야, 이거?
야,
아니, 전화하면서 휴식 취하게 하고 있는데 <laughs> 피가 없는 년이 저 희생정신으로 아군을 구하고 있고.
<laughs>
살려줄래?
아, 탱크야.
살려줄래? <laughs> 살려줄래?
탱크야.
아니, 야, 솔직히 야, 보통 너무 어려워요.
제발.
지금 하나도 못 깼어, 지금, 한 판도.
세상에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야, 그냥 4명이서 한 명 다골빵 때려서 잡자, 솔직히.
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할 수 있어.
야, 4명이서 한 명씩 잡자, 한 명씩.
<laughs> 아니야.
그러면은
와, 점프했는데 돌 맞으면서 직강화, 아, 어, 직강화.
아니 다 <laughs>
어떤 년이요?
직강화.
준비되면 문 열라고. 다 준비되면 문 열라고.
아니, 누가 열었어?
When you are back. 어허.
야, 넌 진짜 하고 싶냐고. <laughs> 고3인 주제. 고3은 공부만 하라고 있는 거야. 근데 우리는 왜 게임하고 있지?
원정대
잡다와 아침 주스의 어드벤처 타임.
스나이퍼를
이하 끝없는 전쟁 무한도전.
<laughs> 끝없는 전생.
뭐? 왠지 중세시대에 코뿔소 타고 창으로 찌를 것 같아.
이게 바로 무한도전인가?
무한번 도전한다?
아니요. 유재석이 나오는.
혹시 넌 계단 쪽 봐. 내가 이쪽 보고 있을게.
잡타야.
어.
나 순간 너 휴식 치약인 줄 알았어. 어떻게 보시랑 똑같이 움직이니?
<laughs>
나 휴식 치약이 한 줄 알았네.
아, 저게 맞냐? 저게 맞냐? 야, 사면타.
잠깐만, 내 눈앞에 원숭이 한 마리가.
흔들리는 눈빛이 가스로 추운 나의 까만 선글라스.
좋았어. 탱크 4마리 어그로 성공.
Just look at me.
꺼져.
개새끼.
꺼져.
<laughs>
이런 나쁜 새끼.
꺼져.
폭탄 먹어라.
꺼져.
아니, 폭탄 먹었는데 꺼지라다니. 대단한 용기를 가진 자군. 너를 위해 폭탄을 하나 준비해놨지.
아, 미친. 이 새끼가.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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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야, 심각한 거 하나도 못 맞췄어.
알았어, 알았다고. 아, 폭탄 더 세다. 그만해라.
<laughs> 오케이.
네가 10발 쏴가지고 10발 때릴 때 나 한 발 쏴서 30발 없앴다.
어머, 미친 새끼.
예머니, 예머니? 오, 할머니?
<laughs>
오차. 그차.
응.
너희 녀석 굉장히 커다란 돌을 가지고 있잖아.
잡다 매달렸는데.
네 돌이 그렇게 크냐? 내 돌은 작은데.
살려주세요. 지금 그들이 팔 때가 아니에요. 쟤 저기서 뭐하니?
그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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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면 초간에 홈런볼. 오, 고마워. <laughs> 정확히 안착했어.
자,
고마운 자식들. 이 자식들. 홈런볼을 벽에다 해주다니 고맙군.
잡다 치렴.
까비 아깝다.
근데 잡다 스카이프 끊겼어?
그런 듯.
아니?
아니 있어.
야 잠시만, 야 얘들아 우리 다골빵을 때리지 말자.
제발 들리세요. I need your help.
조카! 조카!
Help.
잠깐만. 이야 미친 새끼 있어. 저걸
아!
<laughs> 고맙군. 아. <laughs> 다시 와, 다시 와. <laughs>
<laughs>
돈 맞추면 돼. 코카콜라 마시면 돼. 괜찮아. <laughs> 다시 아니 구해주고 돌아가는데 다시 와.
하자마자 떨어졌어. <laughs> 고맙이라고 하자마자 바로 떨어져.
어우.
뭐야, 야.
어둠 속에서 게임이라도 해야지. 게임하자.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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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빨리 게임, 게임, 게임. 빨리 게임. 아니 왜 네가 여기 대기 까고 있니? 이 자식. 아니 존나 많잖아.
나의 병신들.
<laughs> 근데 우리 원래 이거 잡으면서 당해야 되는 거 아니야?
으아타! 우리한테 그런 건 없어.
야, 이거 탱크 런어웨이가 아니라 탱크 아레나야. 제발 탱크 좀 쏘면서 댕겨봐.
<laughs> 탱크 러너웨이.
저까 진짜 뒤로 걷잖아? 그냥 한 대 맞고 처맞아 누워요 그냥 아저씨.
다시 돌아올 거라고 했잖아.
애들이 탱크 런어웨이라고.
잠깐이면 될 거라고 했잖아.
아 착한 거가 나만 이거 미친놈아 지금.
서 있으란 말했었잖아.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아 잠깐만 저걸.
야, 이제 따라다니지 말고 다 같이 뭉쳐서 한 마리씩 잡아보자.
하! 난 살았도다!
그거 위험할. 그거는 위험해. 좀 떨어져서 싸워.
아! 아!
아, 한번 해보자고.
아!
그러니까 내 명령에 따라서.
야 일단 힘을 내. 야 일단 야 이 하면 다시 40분 동안 하는 게 없어 아저씨 지금.
뭐 하는 게 없다고? 그렇다면 이건 어떨까?
좋아. 어떤 새끼야 빨리 나와. 어떤 새끼 안 눌렀어.
<laughs>
주스야 죽인다.
누군지 알 것 같은데.
주스야 죽인다.
뭔 소리야? 내가 투표 개설했구만.
주스야 죽인다.
야, 근데 이거 너무 안 나오잖아.
그러면 너 같으면 지금 40분 동안
야, 이건 너무 안 나오잖아.
족같.
<laughs> 화염병 던졌어.
<laughs> 저 새끼 나한테 싸우자는 거야 지금?
어와허.
잠깐만, 나 뺄 데가 없잖아. 잠깐만, 나 뺄 데가 없잖아. 잠깐만, 나 뺄 데가 없잖아. 돌 날라오는데. <laughs>
<laughs>
개새끼가 돌았나, 이 새끼가.
니마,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그래서 탱크 한 마리씩 잡으면 끝이잖아 그냥 이거.
개새끼가 돌았나, 진짜. 누가 이긴지 보자.
탱크 두 마리야? 두 마리네? 의외로 좀 나오네? 뭐야 저 아줌마는.
응, 꺼져. 응, 꺼져. 응, 꺼져. 응, 꺼져.
와, 무섭다. 이런 거구나. <laughs>
탱크 죽었는데?
첫 번째 한 방 내가 때렸는데 <laughs> 영시 잡다가 되는 줄 알고 둘이 싸우고 있어.
<laughs> 아, 그래?
<laughs> 그 쉬움이야. 데미지 안 들어가.
<laughs> 본격 우정 파괴 게임이다, 이게 바로.
죽였어.
야, 그럼 잡다 너 니가 일단 말을 하던가, 그럴 거면은.
야, 탱크 죽였는데?
아, 죽일 수도 있지. 탱크인데.
너무 쉬운데?
저건 장갑 탱크가 아니야, 아저씨.
너무 쉬운데?
포탄 쏘는 탱크가 아니라고.
<laughs> 맞아, 이건 동키콩이라고.
나 로봇으로 보여 이 친구야. 한 마리인데 저걸 맞다니.
<laughs> 한 마리인데 떨어지다니.
<laughs>
한 마리인데 떨어지다니.
아니 왠지 저기로 점프하면 될 줄 알았어.
살려줘.
야, 지금 그 소리 하다가 지도 떨어졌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주 행복해요, 왕.
아, 저리 가. 아, 어떻게 한 마리인데.
아유, 또라이야, 또라이야.
저거 어디서 많이 보던 형태 아니니? 죽었어.
와, 애들 진짜 잘 죽는다.
나 그냥 바이올린으로 쏴야겠다 그냥.
바이올린 뭐니, 바이올린 또.
<laughs> 그게 어디 무슨 바이올린이야.
이거 바이올린. 내가 바이올린으로 맞춰놨어.
어떤 스킬인데 카스 온라인? 아닌데?
진짜 바이올린.
아, 진짜 바이올린이야? 아, 맞다 했잖아.
총으로 바이올린 해놨어.
내가 스킨을 애드온 안 받으려고 그 상점에 들어갔거든? 전부 다 가솔라인밖에 없어. 그걸 또라이야, 또라이야. 그걸 맞냐? 그걸 맞아?
<laughs> 나 씨.
<laughs> 총 쏘면은 바이올린으로 징징징 하면서 쏴.
시끄러, 징징아.
<laughs>
맞잖아, 니총 징징이야, 아저씨. 징징징.
어디 있어, 저?
어딨어?
저기, 저기. 이 밑에. 올라왔네.
한 마리 더.
또 죽었네.
올라온다.
간다!
아!
왜 간 거야?
간다! 아, 잠깐만. <laughs> 나랑 나랑 떨어졌어.
<coughs> 솔직히 이건 피하기 되겠다.
야, 그래, 탱크랑, 이게 시험에서 있잖아. 안 죽이고 도망치기 할래? 어때?
그건 좀 그래.
좋다고? 그래?
아니.
이거 그래라면 좋다고, 그래.
아니.
에이, 잡다 같은 새끼.
그런 심 아니. 탱크가 으르렁 으르렁 됩니다.
<laughs> 야, 뭐냐, 얘 뭐냐. 아, 저거 엑소야? 죽여! 죽여! 죽이라고! 죽이라고!
와, 엑소 보고 죽으라니. 와, 개나쁘네.
<laughs> 어?
야, 누가 죽었어? 야, 누가 죽었어?
생겼다. 아닌데? 아.
뭐래, 뭐, 내가 엑소 보고 죽어라 했냐? 탱크 보고 죽어라 했지, 또라이야. 아유. 잠깐만. 으띠!
이게 바로 평범한 탱크 농락이구나.
야, 총 쏘니까 펑 터진다, 이거. 야, 대박인데, 이거? 착각 막 썼거든? 펑 터진다, 이거.
Oh yeah. Oh yeah.
<laughs>
<laughs>
아니.
저분 뭐하심? 익스트림 스포츠 하세요?
야, 저게 바로 포인트 브레이크인가?
저게 바로 탱크와 함께하는 익스트림 스포츠.
탱크와 함께해요. 어렵지 않아요.
아, 존나 어려워요. 하지 마요.
<laughs>
파트너를 잘 찾으세요. 맞춰놓고 맞아.
어, 아깝다. 아이, 아파.
아니, 왜 막아?
<laughs> 니가 내한테 쏘는데.
아, 뒤에도 있다.
뭐야, 저 돌도 부셨어.
죽어붙네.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쉬우면 근데. 야, 쉬우면 이렇게 쉬운데 보통 왜 이렇게 어렵냐, 근데?
<laughs> 그러니까 난이도 차이가 너무 심한데.
그니까 배치가 잘못됐어 애초에.
야, 난이도 갑자기 뭐 노멀에서 갑자기 페이데이에서 노멀에 갑자기 데스이슈 훅 뛰는 느낌이야. 진지하게 너무 세, 이거는. 아, 미친 거다.
아, 차나 팀 킬 안 당해.
됐어.
스위, 샤.
아, 왜 총알 가지고 있는 총이 하나도 없어.
애초에 이거는 홈런볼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챙겨 그러면은 또라이야, 또라이야.
좋았어. 나의 유탄 발사기에 폭발탄을 집어넣었다.
어?
<laughs> 의미 없는 집.
야.
홈런볼을 굉장히 잘하는 아이군.
<laughs> 저기에 매달려 있어.
아빠야, 나 해줘 보소.
매달.
<laughs> 아, 살았다.
정말 잘 죽는다 탱크가. 자, 여러분, 우리 그럼 우리 이렇게 합시다.
싫어요. 싫어요. 안 사요.
만약에
안 사요!
어디로 탈출하라고 뜨면은 전문가로 하자.
<laughs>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야, 죽었어.
왜 안 돼?
살려줘!
<laughs> 어디 있는데?
심형에 지금 구하러 갔어. 됐어, 살려줘, 이제.
좋았어. 가자.
<laughs>
개새끼, 인성보. 살리라고!
10만 볼트! 아, 실패! 100만 볼트! 아, 실패! 5천만 볼트! 아, 실패! 105천만 볼트! 안 되겠어! 1억 5천만 볼트! 아, 실패!
아, 좀, 씨, 짜증나 뒤지겠네, 진짜, 씨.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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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이고, 단골 손님이 왔네.
잠깐만, 맞아.
야, 문병 왔네, 문병 왔어.
잠깐만, 나 총도 없다고.
<laughs> 야, 문병 왔네.
소환술 성공.
했네. 탱크가 걱정스러워가지고 문병 왔네.
<laughs>
안 사요.
아,
탱크가 으르렁 으르렁 됩니다.
또야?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아, 이게 설명 안 되네?
자네 혹시 저쪽에 입구가 하나 더 있는가?
온다.
저쪽에 혹시 입구가 있는 거 아니지? 있네.
근데 어디로 온대, 근데 이거? 얘 탈출구 어디야, 근데 이거?
이거 땅콩 아저씨가 같이 주잖아.
응.
아직도 안 눌렀어?
어.
아, 대박인데?
누르라고 뜨잖아.
그니까 아직도 안 눌렀어? 오, 대박이다.
뜨지도 않았어.
보고.
뭔가 지진이다, 지진이다. 일본 대지진이다. 강도 2.0.
2.0 아닌데? 지진 아닌데 2.0이면.
2.0이면 옆에서 공사하는, 떴다. 땅콩 아저씨 찾아라.
잠깐만, 아, 잠깐만, 아이, 잠깐만. 아이, 야, 이거 씨, 짜증나네.
땅콩 아저씨를 찾아라.
저기 있어, 저기 있어. 내가 갈게.
됐어.
저기.
내가 간다니까 꼭 지가 가요 아저씨.
원래 보통
없어요. 이번에는 어디로?
엑스트라는 맨 마지막에 죽으려고 하잖아.
저기다. 아드레날린 꽂고 돌진!
리스크.
됐다.
땅콩 아저씨 어딨어?
Red zone, red zone.
빨강, 빨강, 빨강. 아씨.
또라이야 또라이야.
잠시만.
Bye.
아, 니마. 엉시.
맞아.
어.
엉시.
<laughs>
잠시만.
가자. 어, 뭐야, 이 친구 왜 누워있어?
야 이게 네가 말한 게?
엉시.
야 이게 네가 말한 트론인가?
엉시.
잡다야 이게 네가 말한 트론이야 이게?
엉시.
이거 무슨 이상한 영화에서 인스타그램에
아니, 이거 아니야.
내가 왔다네, 친구.
이 탱크. 두 마리. 하나는 빗나갔고 두 개도 안 나갔네.
내가 저럴 거라고 난 알고 있었어. 그리고 선물이야. 빗나갔군. 자네 나보다 먼저 가면은 반칙이야.
예.
맞아, 할아버지 여기 있어야지. 여기서 탕 찍어야지.
잠깐만. 잠깐만. 난 영화 찍기 싫어. <laughs> 제발.
출발해 빨리.
화염병 없나?
좋아, 내가 여기 가서 <laughs> 하늘을 딱 찍겠어. 탕! 빨리 구해줘. 영화는 여기까지. 빨리 구해줘.
잠시만. 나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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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Ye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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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coughs> 안 돼.
<laughs> 나 설마. 아니네, 같이 가네.
있잖아. 탱크. <laughs>
야, 맞네. 빌 결국 죽잖아. 맞네.
탱크 피해서 저 안에 들어가면 뭐 먹고 살아?
응?
야, 1시간 13분 했어. 재시작 9번 하고. 야, 이제 다른 것 좀 하자. 다른 맵 하자. 탱크아레나 말고.
그러자. 방송 끝.
브라발라 하자.
좋아.